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컨텐츠 마케팅의 힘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저희가 조금 그 온라인 마케팅 하는데 그 좀 약간 고전적인 여러분께서 다 아실 법한 뭐 이런 좀 스토리를 좀 전달해 드리면서 지금도 이런 식으로 마케팅, 온라인 디지털 마케팅을 하면은 좀 도움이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먼저 이 영상을 가기 전에 혹시 여러분께서 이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셀린 스타, 그러니까 음식점이 정말 맛있어서 여기는 미셀린 스타를 받은 몇 개를 받은 레스토랑이다. 이 얘기 들어보셨죠? 미셀린 스타. 그리고 또 여러분께서 무슨 나는 정말 이 사람은 전 세계에서 뭔가를 하나를 잘해서 기네스북에 올라갔다. 이런 얘기를 좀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뭐 미셀린 스타는 왜 나왔냐면은 이제 그 자동차 타이어 중에서 미셸린 타이어라고 있습니다. 뭐 대한민국의 한국 타이어 뭐 이런 게 있는 것처럼 미셸린 타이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그 타이어 회사에서 사실은 요거는 연관성이 어떻게 돼 있는지 좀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기네스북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께서 마시는 이 맥주, 그 흑맥주죠. 흑맥주, 이 맥주 파는 기네스라고 하는 이 회사에서 이 기네스북이라고 하는 거를 뭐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마케팅의 용도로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를 좀 제가 그 히스토리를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어떻게 여러분께서 사용하는지, 우리가 사용하면 될지 한번 봐볼게요. 자, 컨텐츠 마케팅이 일단 뭐냐? 그냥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컨텐츠를 전략적으로 생성하고 뭐 배포하는 것을 말한대요. 그래서 뭐 이미지나 블로그, 소셜미디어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뭔가 이제 컨텐츠를 제작을 하는 거를 컨텐츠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 뭐 다 알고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가 될까? 근데 생각을 해보면 하면서요. 미셀린 가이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책에 가서 보시면요. 실제로 미셀린 가이드라고 하는 이런 책이 있어요. 이게 미셀린 가이드가 뭐냐면은 이 아이디어는 간단하죠. 여기서 자동차 타이어를 판매하는 미셸린 타이어를 판매를 하기 위해서 타이어를 판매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들이 자동차를 많이 타고 다니겠죠. 그러면은 자동차 타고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닐 수 있는 맛집들을 이제 뭐 아이디어를 놓은 거예요. 사실 뭐 미셸린 가이드 여기 가서 보면요. 맛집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기름 넣는 뭐 이제 뭐 주유소라든지 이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정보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미셸린 가이드까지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네스 세계 그 기네스 월드 레코드라고 하죠. 그래서 나는 근데 이게 만들어졌는지를 왜 만들어졌는지를 가서 보면은 이거 똑같습니다. 맥주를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맥주집에서 사람들이 야, 맥주 먹으면서 야, 너 이런 거 알아? 전 세계에서 제일 뭐 한 사람은 뭐라 하더라. 전 세계에서 뭐 한 사람은 뭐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그 이야기 거리를 만들어 주기 시작을 했던 것이 이제 기네스 레코드가 된 거고요. 뭐 얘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오래된 회사가 아니다 하더라도 레드불이라고 해가지고 그 에너지 드링크 있죠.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익스트림 스포츠를 엄청 많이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은 무슨 뭐 격투기도 하고 뭐 비행기 날아가는 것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부러 에너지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관련돼 가지고 사람들이 뭔가 정보가 있던지 뭔가 익사이팅 할 수 있는 뭔가의 컨텐츠들을 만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음료수 파는 거면, 에너지 음료수 파는 거면은 이 에너지가 왜 좋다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에너지를 이걸 뭐 스폰서처럼 후원을 하면서 이 전체적으로 이제 브랜드의 이미지가 높여가고 사람들이 얘기할 수 있는 얘기가 이제 꺼리를 만드는 거죠. 아, 저기서는 익스트림 스포츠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뭐 높이 뛰는 막 이런 위험해 보이는 이런 스포츠를 여기서 누가 이걸 캐탁하더라 라고 하면서 이제 레드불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게끔 만든 거죠. 그리고 또 뭐 많이 있는 사례 중에 하나가 그 한국에는 있는지 모르겠지만 빅토리아 시크릿이라고 해서 뭐 여자 속옷 파는 가게가 있습니다. 빤스 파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파는 데인데 여기는 이제 패션쇼를 뭐 엄청 크게 했죠. 그래서 여기서 뭐 유명한 이 그 모델 쇼에서 유명했었던 뭐 모델들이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세요. 그 오래된 거지만 여기서 이제 속옷을 판매를 하는 건데 이렇게 뭔가를 컨텐츠 사람들이 재밌게 즐겁게 볼 수 있는 미셀린 가이드 같은 경우는 정보, 기네스북 같은 경우도 뭔가의 정보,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뭔가를 사람들이 즐겁게 재미롭게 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브랜드를 마케팅을 해서 브랜드를 키운 사례가 있습니다. 이제 왜 그러면은 컨텐츠 마케팅을 할까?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제 뭐 보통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얘기하고 뭐 입소문, word of mouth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두 가지입니다. 정보를 주던지 아니면 재미를 주는 거예요. 사람이 계속 찾아요. 옛날에도 그랬고, 그 기네스 레코드를 사람들이 봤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사람들은 계속 뭔가에 대한 정보나 재미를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왜 보고 있어요? 아, 온라인 비즈니스, 온라인 마케팅에 관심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하는 이야기를 지금 듣고 있는 거잖아요. 정보를 지금 듣고 있는 거잖아요. 뭐 물론 기네스 북이라든지 아니면은 미셀린 스타 이거 뭐 다 알았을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거를 얘기를 들으면 뭐가 좋아요? 아, 나는 마케팅을 하는 데 있어서 미셸린 타이어가 미셸린 스타를 연결을 지어가지고 마케팅을 했었던 것처럼 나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다른 마케팅하는 뭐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나 할 때 이런 얘기를 써먹을 수가 있겠죠. 근데 아무튼 정보나 재미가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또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게, 브라이언이 이렇게 말만 하고서 혹시 이거 직접 써보긴 했어요? 이거 뭐 얘기만 듣고서 써보긴 한 거 아니에요? 뭐 물론 그렇게 될 수 있죠. 이제 뭐 학교 대학 가가지고 이제 뭐 마케팅 가르치는 사람들은 이제 뭐 자기가 직접 사용을 하진 않고 가르치기만 하는 사람들은 그럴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뭐 몇 가지 얘기를 드린 게 있죠. 전자책으로 프랜차이즈 카페에 낸 게 있죠. 그러니까 아마존이라고 하는 이 전자상거래 시장에다가 어떻게 버블티 가게를 프랜차이즈를 하는지를 책으로 써가지고 사람들한테 정보를 주고, 그 책에서는 제 관련된 정보가 있으니까 전화를 받고, 전화를 받으면은 프랜차이즈를 직접 해주는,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뭐 또 다른 케이스가 제가 이제 뭐 하고 있는 무슨 마케팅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애플리케이션 개발 클라이언트를 어떻게 얻어요? 사람들이 일단 모이는 데 가요. 그 웨비나가 될 수도 있고 설명회 같은 데를 가가지고 이제 내가 왜 이 애플리케이션을 남들보다 더 잘 만들 수 있는지, 아니면은 직접 잘 만드는 게 아니다 하더라도 애플리케이션 시장 쪽에서는 어떤 게 좀 변화가 되고 있는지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뭐 기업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뭐 백서 그 뭐지 화이트 페이퍼라든지 이런 걸 쓰죠. 백서라든지 뭐 뭔가 글을 쓰죠. 이제 그런 게 다 그거예요. 내 정보를 공유를 하고 내 전문성을 드러냄으로써 사람들에게 아, 내가 전문가로서 관심을 갖는구나, 아니면 얘기할 거리를 찾는구나 라고 이제 저도 이렇게 했죠. 그래서 저도 보통 온라인 비즈니스 할 때 웨비나 같은 거 많이 하고 사람 만나는 데 가서 제가 있는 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 어렵게 보실 게 아니에요. 제가 이걸로 동포대학 강의, 유료 강의 팔고 있죠. 여러분이 구매를 하신 분들은 왜 구매를 했어요? 구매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예요. 제가 이렇게 영상이 됐던 광고가 됐던 여러분께 내가 이런 정보가 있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여러분께서는 뭐 인터넷이 그 유튜브 같은 게 막 무료니까 그냥 좋은 정보들은 그냥 다 무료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실제로는 그렇진 않죠. 정말 중요한 얘기는 뭐 금전적으로 교환을 하던지 이게 되고, 근데 어떻게 그거를 근데 여러분께서 고민을 해요? 정보를 이제 여러분께서 바꾸서 거기서 이제 브랜드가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이제 제가 여기서 배운 지식을 사용하고 있는 거를 경험을 하고 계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늘 강조를 드리는 것 중에서 하나가 나는 구매자 입장이 아니라 판매자 입장에서 어떻게 했는지를 자꾸 생각해 보시다가 보면은 뭐 간단합니다. 뭐 아무튼 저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이 컨텐츠 마케팅을 왜 하는 거냐 가서 보면은요, 여기가 답이에요. 인간관계를 위한 이야기거리. 그러니까 누구랑 아까 기네스북이랑 마찬가지로 내가 뭘 팔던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람이겠죠. 뭐 연애를 하던지 뭘 팔던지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만약에 웹사이트를 제작을 하는 거나 아니면 구글 SEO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모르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구글 SEO 광고 해야 되지 않아요? 예, 알고 있죠. 근데 이 사람이 내 얘기를 들어줘요, 안 들어줘요? 처음에 안 들어주죠. 그러니까 이야기거리를 만드는 겁니다. 이야기거리를. 뭐 약간 좀 쉬운 게 이런 거죠. 만약에 내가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한국에서 지내서 한국에서 온 사람이 한국말을 써요. 그러면 한국말을 쓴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도 가까워지죠. 나는 부산 사람이에요. 그래서 부산 사투리를 쓰는데 이 사람이 부산에서 왔어요. 내가 어렸을 때 지낸 내용들이 같고 내가 말투도 비슷해요. 친화력이 생기죠. 내가 비슷한 학교를 갔어요. 학연, 지연, 인연 마찬가지입니다. 뭐 얘기는 아실 거예요. 그리고 공감대가 또 있으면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대화를 하기 위해서 대화를 해야지 신뢰가 쌓일 거 아니에요. 그죠? 대화도 안 했는데 어떻게 신뢰가 쌓여요? 처음에는 말을 터야 될 거고 말을 계속 하다가 보니까 나랑 비슷한 놈이네? 라고 해가지고 신뢰가 쌓이는데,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게 전문 지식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공통 화제 아니면 재미있는 얘기 등등을 우리가 이제 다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컨텐츠 마케팅. 그러니까 누구에게 내가 뭔가에 대해서 관심을 끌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나를 알릴 수 있는, 아니면은 내 뭐 제품이나 서비스를 관련해서 관심을 가질 수 있게끔 하는, 이게 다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야지 내가 대화를 시작을 하고 그리고 대화를 이어갈 수 있고 그리고 대화를 해서 신뢰가 쌓여서 이제 그 다음에 영업이 될 수 있는 이런 인간관계를 위한 이 이야기거리로 사람들을 다가가는 것이 컨텐츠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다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 컨텐츠 마케팅 중요한 건 알죠. 그죠? 이거 뭐 모르는 사람이 없죠. 다 입소문 나고 싶고 내가 있는 비즈니스도 최대한 이거 뭐지? 그 광고 뭐 광고비 안 쓰고 이거 제일 좋은 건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그 재밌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쉽지가 않죠. 여러분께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영상이 재밌습니까? 재미없습니다. 그래도 몇 명 소수의 사람이라도 필요한 사람들은 보고 있죠. 우리가 원하는 컨텐츠 마케팅이 생각하는 게 무슨 우리가 유명한 이렇게 뭐 영화나 엄청난 유튜버들 이런 인스타그램 이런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정보성 컨텐츠만 몇 개를 가져도 얼마든지 여러분께서 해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 테니까 어떤 툴 같은 걸 사면 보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재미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창의력이 좀 필요합니다. 막 이왕이면은 이쁜 사람, 막 몸매 좋고 뭐 뽀샤시한 사람, 그리고 뭐 말 잘하고 웃긴 사람, 이런 사람이 하면은 좀 좋죠. 이제 뭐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 것도 능력이라고 저는 보고 있으면 좋은데 뭐 저처럼 아닌 사람, 뭐 저처럼 이제 뭐 내성적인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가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걸 또 이해하시면 돼요. 인스타그램이나 이렇게 페이스북처럼 이제 뭐 SNS라고 하죠. 소셜미디어에서 보는 이 종류의 웹사이트를 봐보세요. 유튜브는 좀 성향이 다를 수가 있는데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가 자주 안 돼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이 계정이 있는데 여기서 이쁜 사진이 10개 있어요. 10개 있는데 유명한 데 가가지고 가서 보면은 10개 있는 데가 없습니다. 이제 막 몇백 개씩, 천 몇 개씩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사람들이 보죠. 그러니까 뭔가 fresh한 거를 계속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소셜미디어 같은 경우는. 그죠? 그리고 그런 창의적으로 만든 거 같은 경우는요. 이게 또 스타일이 달라요. 여러분께서 영화 같은 거 봐보세요. 영화도 컨텐츠 잘 생각해보면요. 영상, 무빙 이미지 아니면은 영상 컨텐츠예요. 근데 여러분께서 뭐 넷플릭스 같은 데 가서 보시면요. 한 영화를 계속 봅니까? 아니면 하나 봤으니까 넘어가죠. 그죠? 웬만한 경우는 한 번 본 거는 딴 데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또 반대는 음악 같은 경우는 또 한 번 들으면 괜찮으니까 또 계속 들어요. 음악은 또 그런 게 있습니다. 뭐 이게 영화 아니면 음악 이게 두 개가 다른데 어찌됐든 진리입니다. 나중에 가서는. 왜냐면은 정보가 아니라 재미를 위한 컨텐츠니까요. 그러니까 창의력이 중요해요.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이런 걸 하는 거는 이런 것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참고로 그런 사람은 아니고 그것이 아닌 사람, 그러니까 나는 뭐 얼굴 나와서 뭐 근사하게만 말하기를 원한다. 내가 있는 주제에 대해서 뭔가를 만들어서 쓰기를 원한다. 저는 뭐 좋기는 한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정보성 컨텐츠는 사람의 수요를 알고 제공만 해주면 돼요. 이게 너무 쉬워요. 이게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그런 거예요. 근데 수요를 찾는 몇 가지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많이 쓰는 툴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구글 트렌드라고 하는 툴이 있어요. 여러분께서 지금 생각하기에 뭔가 핫한 뭐가 있다고 쳐요. 뭐가 있을까?
뭐 2023년, 뭐 2000, 모르겠다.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축구 칠까요? 뭐 축구 뭐 뻔하죠. 근데 뭐 축구 이런 거 가서 보면요. 대한민국에서 지난 한 5년간 축구가 관심이 있었던 뭐 때나 날짜를 가서 보면은 뭐 월드컵 있을 때는 당연히 이게 높았겠죠. 근데 이렇게 관심사가 찾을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치면요, 사람들이 관심사가 늘어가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툴을 한번 여러분께 사용해 보시고요. 저 두 번째로 쓰는 게 이제 구글 플래너라고 하는 툴이 있죠. 그래서 플래너로 이동하기 라고 가서 보시면은 여기서 원하는 키워드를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똑같이 축구를 쳤으면은 축구 말고 뭐 강아지 쳐볼까? 뭐 강아지 뭐 뻔하겠죠. 근데 구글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보를 찾으러 오는 이 검색을 하러 오는 툴에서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뭐야 이렇게 나와, 강아지 이게 쳐볼게요. 그냥 이상하게 나오는데 왜 이렇게 나올까? 좀 화면이 좀 이상하죠? 뭐 아무튼 강아지라고 해서 검색을 해볼게요. 다시 강아지라고 한국말로 한국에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자, 여기 가서 보면은 사람들이 찾는 이 키워드들 얼마만큼 찾는지 그래프도 나오죠. 그리고 여기 가서 보시면은 경쟁 정도도 볼 수가 있습니다. Competition 가서 보면 하이, 높은 거, 중간, 낮은 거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고 얼마만큼 사람들이 검색을 하는지도 여러분께서 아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관심사, 어떤 정보의 관심사를 찾는데 뭐 어느 정도 SEO 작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 이거 가지고 너무 복잡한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영어로 어떻게 찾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Ask Public이라고 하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이제 닐 파텔이 하는 이런 건데, 뭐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 Jesus 이런 거 쳐볼까? Jesus. 그래서 한국에서 한국 말고 미국 갑시다. 자, 미국에서 자, Jesus라고 하는 이 단어를 얼마를 치는지를 가서 보면은, 자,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를 페이지를 가서 보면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가서 보면은, 자, A, B, C, D, E 이렇게 좀 큰 그래프로 가서 보면은 56개의 뭐가 있는데 이제 for, without. 그래서 여기 가서 보면 영어로 Jesus without religion 해서 이게 사람들이 찾는 이런 단어들, 구글에 가서 찾는 단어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가서 이게 얼마나 찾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걸 얼마를 찾는지를 또 볼 수 있는 툴, 이 툴에서 지금은 유료긴 하지만 보실 수 있는 게 이제 Keywords Everywhere라고 하는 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보시면은 예, Keywords Everywhere라고 하는 요 창을 깔아 놓으시고 위에 가서 챕터를 보시면은 이렇게 Keywords Everywhere라고 하는 이런 그 버튼을 봐서 뭐 얼마나 정도 사람들이 찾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걸 켜놓고 나서 예를 들어서 구글에 가셔서 아까처럼 Jesus 쳐볼게요. 그러면은 자, 보통은 페이지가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근데 이 툴을 쓰면은 밑에 가서 보시면은 여기서 볼륨, 한 달에 몇 명 정도 사람이 치는지, CPC, 이거를 광고를 여기다가 했었을 때는 얼마 정도 돈을 내는지, 경쟁은 얼만큼 되는지를 이게 툴이 나옵니다. 이거 툴을 쓰면요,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아마존, 이베이 가볼까? 이베이 같은 데 가든지 아마존 같은 데 가면요, 똑같이 이게 나와요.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이 쳐볼까? 그러면은 페이지에 가서 보시면은 자, 밑에 가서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전자상거래 사이트에서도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툴을 똑같이 검색을 해놓고 아까 이 페이지에 가서 보시면요, 어떻게 되냐? 밑으로 가볼게요. 밑으로 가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나오죠. 이 수많은 단어들 있죠. 예를 들어서 A로 시작하는 거, Jesus and Jesus 한 다음에 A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아, 구글에서는 이만큼 사람들이 이런 단어들을 검색을 하는구나 라고 하는 이 단어에 대한 이 demand, 수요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벌써 여기만 봐도 제가 뭐 알았습니까? 이제 뭐 구글 Keywords Plan에서 보면 여기까지는 안 나오잖아요. 근데 이 툴 몇 개를 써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그러면은 오케이. 근데 브라이언, 나는 보니까 난 Jesus 여기 무슨 뭐지? 이거 해볼게요. Jesus actual birthday 나왔어요. 한 달에 2,400명 정도 사람이 찾아요. 그런데 Jesus actual birthday에 대해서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외주를 주면 돼요. Fiverr라고 하는 뭐 이렇게 외주를 줄 수 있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뭐 크몽 이런 웹사이트인데 여기다가 이제 뭐 외주 작가를 구하면 돼요. 이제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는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게요. 여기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블로그, 뭐 라이터 뭐 이렇게 치면은 여기서 뭐 50불, 100불, 아, 5불, 100불 주고서 뭐 사람들한테 쓰는 게 나와요. 뭐 저렴하면 뭐 10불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으니까 요게 이제 외주를 주는 것이 한 가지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최근에 뭐 챗GPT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사람들한테 조금 많이 쓰여지면서 이제 얘기가 나왔죠. 이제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 간단합니다. 아까처럼 만약에 나는 Jesus actual birthday에 대해서 궁금하대요. 카피, 복사 해서 챗GPT 밑에다가 paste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게 뭐 챗GPT 같은 경우는 뭐 구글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한글이 좀 지원이 좀 안 되지만 영어는 지원이 잘 되고 있거든요. 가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나와요. 컨텐츠가 이렇게. 여기서 가서 보시면은 실제 날짜가 언제인지 뭐 어느 쪽에서 얘기를 하는지가 또 나옵니다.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을 얼마든지 여러분께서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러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어떻게 돈을 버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구글 SEO죠. 제가 뭐 맨날 강조드리는 거 중에서 하나가 구글에 가셔서 뭐 예를 들어서 스터디 카페를 검색을 하면은 첫 번째 페이지, 순위가 왔다 갔다 세 번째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페이지가 올려놓으면은 사람들이 보는 구글에서 쳐졌을 때 나오는 그 키워드가 여기 이제 내 웹사이트로 끌어들여서 거기다 광고를 붙여서 돈을 벌든지 뭐 서비스를 하든지 여러 가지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순서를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뭐 Ask the Public 같은 데 가가지고 사람들이 찾는 것 같은 단어를 찾고 얼마만큼 사람들이 보는지를 보고 이 웹사이트를 구글에서 상위 노출시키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정보성 컨텐츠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있는 단어가 정보성 컨텐츠면은 자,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여러분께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그 컨텐츠 마케팅에 중요한 거, 예를 들어서 뭐 미셸린 타이어랑 어떻게 보면은 기네스 레코드랑 뭐가 상관 있냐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컨텐츠가 짱입니다. Content is king. 이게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찾는 정보를 주시면서 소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제가 한국에 와서 보니까 이제 뭐 한국에서 영어 배우는 사람 많잖아요. 무슨 대학 가려고 영어 공부하고 뭐 영어를 하면은 뭔가 될 것 같이 뭐 생각을 하는데 뭐 발음이랑 뭐 문법 뭐 이거 열심히 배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험도 잘 봐야 되니까. 그런데 영어 왜 배워요? 소통하려고 배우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아까 얘기했지만 왜 이게 컨텐츠가 인간관계예요. 영어 배워서 뭐예요? 영어 배워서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람이 글로 썼던 아니면 대화를 하던 이 사람과 인간관계를 영어로 맺어서, 그죠? 왜냐면 언어가 다르니까 이제 그거를 맺어가지고 소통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영어 자체가 이제 목표가 그겁니다. 시험 잘 보려고 영어 보는 거 아닙니다. 소통하려고 영어를 보는 건데 사업에도 언어가 있습니다. 재무제표라는 게 있고 컴퓨터 언어, 명령어 같은 것도 다 언어죠. Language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케팅에서도 사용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툴이 있고 이제 그런 거를 여러분께서 조금만 배우시면은 얼마든지 그 컨텐츠 마케팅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한테 도와주고 그리고 그걸 또 돈을 벌 수 있는 귀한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으니 가서 한번 관심 있으시면은 제가 보여드린 이 링크들 그리고 제가 툴들을 다 모아놓은 페이지가 있으니까요. 어느 영상에서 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 아래 상세 페이지 아니면 주변에다가 링크들 다 걸어놓을 테니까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여러분께서도 컨텐츠 마케팅을 여러분의 사업에 아니면 사업을 안 하시는 분들이면은 아이디어로 사업을 시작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영상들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